드라마 비밀의 집이 어느새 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지난해 숙진은 김전무에게 미국에 있는 부동산을 쥐어주며 자신을 대신해 감옥살이를 하라고 구워 삶았습니다. 이를 눈치챈 지환은 김전무에게 옳지 않은 돈으로 부를 거머쥔다면 딸들도 떳떳한 인생을 살지 못할 거라 설득을 하게 되죠. 이런 지환의 진심이 먹혀들었는지 김전무는 마음을 고쳐먹고 숙진의 뒤통수를 치기로 결심합니다. 숙진은 양만수를 통해 김전무가 경찰서로 자수하러 들어갔다는 말을 듣고 한시름 놓고 방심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 숙진을 비웃기라도 하듯 지환은 경찰을 대동하고서는 숙진의 사무실로 쳐들어가게 됩니다. 이에 숙진은 아연실색을 하며 어안이 벙벙한 표정을 짓게 되는데요. 형사는 숙진을 긴급 체포하면서 김전무가 자수가 아닌 신고했다는 이야기를 전하게 됩니다. 이번에도 지환은 숙진보다 한 발 앞서서 선수를 쳐버렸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함숙진은 김전무의 신고로 구속수사를 받게 되지만 믿는 구석이 있었는데요. 그건 다름 아닌 자신이 김전무에게 뇌물을 건넨 증거를 숨기는 것이었죠. 양집사는 숙진의 지시대로 김전무의 아내에게 전해진 돈가방을 훔쳐내는데 성공합니다. 이후 돈가방은 태영이 비밀리에 자신의 차에 보관한 듯 흘러가죠. 그런데 마침 이날따라 남회장이 태영이를 불러내 병원에 가자고 합니다. 태영은 어쩔 수 없이 할아버지를 모시고 병원으로 향하는데요. 이후 진호는 태영의 차를 뒤지지만 돈가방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사실 진짜 돈가방은 양집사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었죠. 한편 지환은 돈가방 대신 김전무의 서약서를 찾기 위해 태영의 사무실에 있는 비밀금고를 털게 되는데요. 지환은 무사히 서약서를 찾는데 성공하지만 마침 태영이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오게 됩니다. 다음의 예고에서는 태희의 죄를 뒤집어 쓰려는 양집사의 눈물겨운 부성애가 눈길을 끄는데요. 그런 가운데 함숙진은 증거불충분으로 경찰에서 풀려나 유유히 밖으로 걸어나오는 것 같아 보입니다. 과연 다음에 어떤 전개가 이어진지 벌써부터 너무 궁금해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